주일 말씀의 실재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교제의 선물. 예. 교제의 선물 그러면 이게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한 것이기 때문에 교제하다 보면 무슨 선물을 받나 이런 생각이 들 건데요. 이건 그게 아니라 교제라는 선물을 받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교제라는 선물을 받았다. 고린도전서 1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예, 우리를 주님과 함께 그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안에서 교제케 하시는 그분은 참 신실하신 분이시다 그랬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듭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가운데 있습니다. 교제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코이노니아로서 이는 하나됨과 협력관계와 교통과 공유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되었으며 이것이 바로 기독교에서 가장 위대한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장사됨과 부활 전체를 아우르는 본질입니다. 그분의 대속적 고난과 부활의 승리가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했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가 되게 했습니다. 네. 이 코이노니아, 교제라는 단어는 정말 우리가 그 기독교 안에서 많이 듣는 그런 말씀인데요. 이 코이노니아라는 그런 단어는 사실 한국말로 번역하기는 굉장히 우리 그 한국말 단어가 굉장히 제한된 그런 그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냥 교제라고 번역하기도 참 힘들고요. 교통, 그냥 그나마 교통이라고 하면 조금 난 것 같긴 한데요. 협력관계 하나가 됐고, 우리가 이 코이노니아라는 것은 하나가 돼서 서로 지속적인 교제를 하면서 계속 교통하면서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서 서로 서로 닮아간다. 이렇게 보면 더 이제 옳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는 그렇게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돼서 주님과 교통하면서 말씀 안에서 우리가 변화돼가면서 점점 그분을 닮아가는 것, 그 상태 모든 것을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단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공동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하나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가 될 자격이 없었습니다. 당신은 그렇게 되는데 기여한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 일은 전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부르심을 통해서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군주와의 교제 가운데 있습니다. 일서 1장 1절 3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도 우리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면서 좌절 가운데 살 수는 없습니다. 당신을 생명보다 더 사랑하시는 우주의 주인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당신은 이것을 깨닫고 미래에 대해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호의를 입은 피조물이 되거나 그분을 섬기는 종이 되는 것도 우리에게는 놀라운 일이지만 그분은 우리를 그분과 하나가 되게 하기로 선택하셨습니다. 위대한 영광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분과 같은 부류가 되게 하셨다는 것은 충격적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를 헤아릴 길이 없어서 어찌할 바를 몰라하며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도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당신은 우주의 창조주와 교제 가운데 있으므로 세상이 당신에게 속해 있다는 것 사실을 깨달으십시오. 당신은 수입과 지출을 맞추려고 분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그리고 모든 상황에서 당신을 승리로 이끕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초월적인 축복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주님과의 교제 가운데 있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부여하신 축복 중 하나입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으면서 이 그 교제라는 것이 얼마나 광범위한 얘기인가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그 다음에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자리에 있게 하셔서 우리와 하나님의 하나가 되고, 그뿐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 가운데 풍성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면서 계속 그분을 닮아가고 점점 우리 것은 줄어들고 점점 그분 것이 우리 삶에 많이 나타나는 모든 과정을 우리가 교제라고 코이노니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서 13장 14절에 우리가 매일매일 축복 기도를 같이 나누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라는 그런 축복 기도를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우리에게 온전히 표현되었고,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두 부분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고요. 그 다음에 성령님과의 교통은 지속적으로 지금도 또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일입니다. 그래서 이 교제라는 것이 정말 대단한, 우리에게 주신 대단한 선물입니다. 정말 여기 시편 기자 얘기와 같이 그 시편 8편 말씀이 있죠. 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삶에 경험해 본 사람, 진정한 그런 경험한 사람은 아마 이 성경 구절들을 다 떠올렸을 것입니다. 저도 여러 번 정말 하나님의 그 실제를 삶에 경험할 때 사람이 무엇이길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사람이 무엇이길래 우리를 권고하십니까? 우리를 돌보십니까? 라는 그런 그 고백을 인생에 여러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정말 이분이 바로 우리에게 실제로 살아계신 분이 되셔서 교제 가운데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나타나시고 그다음에 우리를 매일매일 변화시켜 가시고 점점 더 그분으로 말미암아 살도록, 그러니까 점점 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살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걸 모든 것이 교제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 교제라는 것은 사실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여기 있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는 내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점점 교제하고 나누고 서로 공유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말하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분이 주신 모든 축복을 공유할 뿐만이 아니라 그분이 이 땅을 향한 목적을 우리가 또 공유하는 거죠. 그래서 삶의 목적이 달라지고 삶의 방식이 달라지고 삶의 능력이 달라지고 이 모든 것이 사실은 교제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교제할 수 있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정말 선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여기 요한일서 1장 1절 3절 말씀이 나왔죠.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예, 사귐이라는 것이 누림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지금 요한 사도가 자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보았고 같이 동행했고 이런 모든 과정들을 거쳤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너희에게 우리가 이렇게 말한다 이 얘기를 하면서 그것은 바로 너희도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런 일들을 누리는 것이 모든 것이 우리 사귐 가운데 일어나는 것인데요. 그 사귐은 하나님과의 사귐뿐만이 아니라 또 성도 간의 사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점점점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 내 것은 점점 줄어들고 점점 공동체 안에서 서로서로 배우고 닮아가는 교제 가운데 우리는 누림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림이 증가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우주의 창조주와 교제 가운데 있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영예와 축복과 특권인지요. 모든 한계가 제거되었습니다. 나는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고 초월적인 생명을 살며 하나님의 상속자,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인 나의 유업을 누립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복된 삶인지요. 할렐루야. 아멘.